오후 4시에 레윈은 심장이 높이 고동치는 것을 느끼며 동물원 곁에서 상마차를 내려고 소로길로 해서 스케이트장이 있는 구릉 쪽으로 걸어갔다. 주차장에 슈르바츠킨의 마차가 와 섰는 것을 보고 그는 거기 가면 틀림없이 끼찌를 만날 수 있으려니 속으로 짐작하였다. 말끔히 개인 맵짠 날씨였다. 주차장에는 사륜마차와 썰매들, 상마차들이 줄을 지어 늘어섰고 또 헌병들이 여기저기 서성거리고 있었다. 깨끗한 옷차림을 한 군중들이 눈부신 햇빛에 모자들을 반짝이면서 입구 아근과 목각 장식이 달린 순 러시아식 가옥들 사이에 말끔히 소재를 한 소로길에서 욱실득실 끓고 있었다. 가지마다 눈을 흠뿍 이고 휘늘어진 정원의 늙은 꼬부랑 봇나무들은 이날따라 모두 새로 화려한 단장을 한 듯하였다. 레윈은 소로길을 더듬어 스케이트장으로 걸어가면서 혼자 속으로 중얼거렸다. 흥분하지 말아야 한다. 침착해야지. 근데 뭘 그러니? 어쩌자고 그러는 거냐? 가만히 있어. 멍텅구리 같으니. 이렇게 그는 자기 심장을 꾸짖어도 보았다. 그러나 흥분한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그는 점점 더 숨이 막힐 듯 가슴이 울렁이는 것이었다. 전부터 안면이 있는 한 사람이 그를 보고 소리를 질렀으나 레윈은 심지어 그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할 지경이었다. 그는 거의 구릉 밑에 이르렀다. 거기서는 등성이로 오르내리는 무수한 썰매들의 요란스런 쇠사슬 소리, 언덕 밑으로 내리꼰지는 썰매들의 덜컹거리는 소리와 함께 왁자지껄 떠들어대는 흥겨운 목소리들이 들려왔다. 그는 몇 걸음 더 앞으로 걸어갔다. 그러자 그의 눈앞에는 스케이트장의 전경이 나타났다. 그 순간 그는 스케이트를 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끼찌의 모습을 인차 찾아내었다. 그는 가슴을 사로잡는 환희와 공포의 감정으로 하여 그 여자가 거기 있음을 감쪽하였다. 끼찌는 어떤 부인과 이야기를 하면서 스케이트장의 맞은편 끝에 서 있었다. 봄에 그 여자의 옷차림이나 자세에 별반 남달리 뛰어난 점이 있는 듯 싶지도 않았지만 그러나 레윈에게 있어서는 이 사람들 속에서 그 여자를 찾아내는 것이 마치 쐐기풀 숲속에서 한 떨기 장미꽃을 찾는 것과 마찬가지로 수월한 일이었다.
모든 것이 그 여자로 하여 찬란한 광채를 띠는 듯하였다. 그 여자는 주위의 모든 것을 환히 비추어주는 미소와도 같았다. 그런데 과연 내가 저기 얼음판으로 내려가 감히 그 여자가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갈 수 있단 말인가 하고 생각하였다. 그 여자가 있는 그곳은 도저히 접근할 수도 없는 신성한 장소로 그에게는 생각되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일순간 그는 하마터면 그대로 도망쳐버릴 뻔하였다. 그처럼 무서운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는 억지로 자기 마음을 다잡고 저 여자의 주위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떠돌아다니고 있지 않나. 또 나 자신도 여기로 스케이트를 타러 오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하고 돌이켜 생각하였다. 마치 태양이라도 바라보는 듯 그 여자 쪽을 오래 눈여겨보기를 애써 피하면서 그는 아래로 내려갔다. 그러나 태양을 향할 때와 같이 구태여 그쪽을 쳐다보지 않아도 그 여자의 모습은 눈앞에 환히 빛나는 것이었다. 매주 이날 이 시각에는 피차 안면이 있는 한 그룹바의 사람들이 스케이트장에 모이곤 하였다. 거기에는 능란한 솜씨를 자랑하는 스케이트 능수들이 있는가 하면 의자 등받이에 의지하여 조심조심 볼꼴사납게 팔다리를 허우적거리며 스케이트를 배우는 축들도 있었고 아이들도 있고 또 보건상의 목적으로 스케이트를 타는 노인들도 있었다. 그러나 레윈에게는 지금 여기 바로 그 여자의 신변 가까이에 있다는 한 가지 이유로 하여 그 모든 사람들이 특별한 행복자로 생각되는 것이었다. 그런데 스케이트를 타는 사람들은 모두 전혀 무관심한 태도로 그 여자를 따라잡기도 하고 앞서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여자와 말까지 주고받았다. 저마다 그 여자쯤은 아랑곳 없이 훌륭한 얼음판과 청명한 날씨를 마음껏 즐기며 유쾌한 기분에 잠겨있는 듯하였다. 끼찌의 사촌 오빠인 니콜라이 쉐르바츠키가 짤막한 자케트에 가랭이 좁은 바지를 입고 스케이트를 신은 채 벤치에 걸터 앉아 있다가 레윈을 보자 소리를 질렀다. 아, 러시아에서 1등 가는 스케이트 선수가 나타나셨군. 언제 왔소? 얼음판이 썩 좋소. 어서 스케이트를 신우. 난 스케이트도 안 가지고 왔는걸요. 레윈은 그 여자의 눈앞에서 이처럼 대답하고 거리낌 없는 태도를 취할 수 있는 데에 스스로 놀라며 그 여자 쪽을 쳐다보지도 않아도 잠시도 그 모습을 시야에서 잃지 않으면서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는 태양이 자기한테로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느끼었다. 그 여자는 한쪽 구석에 있다가 높은 편상화를 신은 날씬한 다리를 서툴게 옮겨놓으며 겁을 먹은 듯 조심스레 그에게로 지쳐오는 것이었다.
러시아 옷을 입은 한 소년이 땅에 닿도록 허리를 굽히고 두 팔을 함부로 내저으면서 끼찌를 획 앞섰다. 그 여자는 스케이트를 타는 재주가 그리 대단한 편은 아니었다. 끈으로 매어단 조그마한 마프, 두 손을 지르게 되어 있는 토시 모양으로 생긴 여자용 방향구에서 손을 빼어들고 엎어질까 조심하면서 다가오더니 레윈을 쳐다보며 그 여자는 진작 그를 알아보았던 것이다. 자기의 겁먹은 태도가 더욱이 쑥스러운 듯 방긋 웃는 얼굴을 지었다. 카브가 끝나자 그 여자는 탄력 있는 다리를 힘껏 뒤로 치며 곧바로 쉐르바츠키 곁으로 지쳐와서 그의 팔에 매어달려 웃는 얼굴로 레윈에게 고개를 숙이었다. 그 여자는 그가 상상하던 바보다 한결 더 아름다웠다. 끼찌를 생각할 때마다 레윈은 언제나 그전 모습, 특히 처녀다운 날씬한 어깨 위에 그처럼 자연스럽게 놓여있는 담갈색 머리를 가진 얼굴, 에티나는 맑고 선량한 표정을 한 그 얼굴을 생생하게 그려볼 수 있었다. 그 얼굴의 천진난만한 표정은 호리호리한 몸집의 섬세한 아름다움과 서로 어울리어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각별한 매력을 이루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매양 뜻밖의 처음 만나보기라도 하는 듯 그를 몹시 황홀케 한 것은 그 여자의 부드럽고 조용하고 진실성에 넘치는 눈과 더욱이는 그 미소였다. 그리하여 그 여자의 미소는 항상 레윈을 흡사 마술의 세계라도 끌려 들어가는 듯했고 유년 시절에 간혹 느낀 달콤한 감상적인 기분에 휩싸이게 됨을 느끼었다. 올라오신 지 오래되셨어요? 하고 레윈에게 손을 내밀며 끼찌는 말하였다. 아, 고마워요. 자기 마프에서 떨어진 손수건을 그가 집어주자 그 여자는 이렇게 한마디 치사를 하였다. 저요? 오라지 않았습니다. 난 어제, 아니 저 오늘 여기 왔습니다. 지나치게 흥분한 나머지 한참 만에야 말귀를 알아듣고 레윈은 이렇게 어름어름 대답하였다. 실은 댁에 찾아가 보려고 했었지요. 하고 말을 꺼냈으나 다음 순간 자기가 무슨 의도를 품고 그 여자를 찾아왔는가 하는 생각이 떠오르자 그만 당황하여 낯이 빨개졌다. 끼찌씨가 스케이트를 타시는 줄은 몰랐습니다. 참 잘 타시더군요. 끼찌는 그가 당황하여 낯을 붉힌 원인을 알아내려고 찬찬히 그의 얼굴을 여겨보았다. 선생님의 칭찬을 받다니 참 영광스러운 일이군요. 여기서는 선생님이 아주 대단한 스케이트 선수라고 아직도 평판이 자자하답니다. 검은 수갑을 낀 조그마한 손으로 마프 위에 떨어진 눈꽃을 톡톡 떨며 끼찌는 대꾸하였다.
네, 저도 한때는 꽤 열심히 탔습니다. 완전한 능수가 되어보려고 했었지요. 근데 선생님은 무슨 일이고 다 열심히 하시는 모양이지요? 하고 끼찌는 생글생글 웃으며 말하였다. 선생님이 스케이트 타시는 걸 꼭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럴 것 없이 스케이트를 신으세요. 저하고 함께 타시자요. 같이 탄다고? 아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끼찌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는 혼자 생각하였다. 그럼 곧 가서 신고 오겠습니다. 하고 그는 말하였다. 그는 스케이트를 빌리러 갔다. 참 오래간만입니다, 나으리님. 하고 스케이트장의 심부름꾼이 그의 다리를 부담고 뒤꿈치에 나사를 조이면서 말하였다. 나으리님이 발을 끊으신 후로 어르신네 중에는 능수라고 할 만한 이가 한 분도 안 계십지요. 어디 이만하면 괜찮습니까? 가죽끈을 졸라매면서 그는 물었다. 됐네, 됐어. 좀 빨리 해주게. 저절로 얼굴에 피어오르는 행복의 미소를 가까스로 억누르면서 레윈은 대답하였다. 그래. 하고 그는 생각하였다. 인생이란 바로 이런 것이지. 이게 바로 행복이란 거야. 함께 라고 그 여자는 말했겠다. 저하고 함께 타시자요. 라고. 이제 곧 말해 치울까? 하지만 말을 꺼내기가 겁나는걸. 나는 지금 행복한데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거든. 그러다가 만약에, 그러나 어차피 말을 하기는 해야 할 게 아닌가. 그럼 해야 하고 말고 쓸데없는 걱정은 집어치워야지. 레윈은 자리에서 일어나 외투를 벗어던지고 바라크 앞에 서걱서걱한 얼음물을 한번 지쳐보고는 이내 반반한 얼음판으로 뛰쳐나갔다. 그리고는 자유자재로 속력을 가하기도 하고 늦추기도 하고 방향을 돌리기도 하면서 가볍게 미끄러져 나갔다. 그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끼찌 쪽으로 가까이 갔다. 그러나 또다시 그 여자의 미소는 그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었다. 끼찌는 레윈에게 손을 맡겼다. 그래 두 사람은 나란히 손을 맞잡고 속력을 가하면서 앞으로 내달렸다. 속력이 빨라짐에 따라 그 여자는 점점 더 힘을 주어 레윈의 손을 꼭 쥐었다. 선생님과 함께라면 전 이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어쩐지 선생님이 곁에 계시면 마음이 든든해요. 하고 끼찌는 말하였다. 저 역시 끼찌씨가 그렇게 저를 의지하고 계실 땐 자신이 미더워집니다. 하고 그는 대답하였으나 인차 자기가 한 말에 깜짝 놀라며 금시 낯이 빨개졌다. 그리고 사실 아닌 게 아니라 그가 이 말을 하자마자 마치 태양이 먹장구름장 속에 숨어버린 듯 갑자기 끼찌의 얼굴에서는 지금까지의 부드러운 빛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다. 레윈은 그 여자의 반반한 이마에 한가닥 주름살이 잡힌 것을 알아보았다.
그것은 무엇인가 심각한 사색에 잠길 때에 나타나는 표정임을 그는 진작부터 알고 있었다. 무슨 불쾌한 일이 있는 건 아닙니까? 하긴 제가 이런 말씀을 물을 권리는 없습니다만. 하고 성급히 그는 말하였다. 왜요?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어요. 이렇게 끼찌는 쌀쌀하게 대답하고는 이내 보태어 말하였다. 아직 리논 양을 만나보시지 못했지요? 아직 못 만났습니다. 그럼 가 만나보세요. 그이는 선생님을 참 좋아하신답니다. 이런 편이 어디에 있나? 난 저 여자의 기분을 상하게 했구나. 오, 하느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도와줍소서. 이렇게 속으로 중얼거리며 레윈은 벤치에 걸터 앉아있는 백발이 성성한 늙은 프랑스 부인에게로 달려갔다. 그 여자는 만들어 박은 이빨을 드러내 보이며 웃는 얼굴로 오랜 친구처럼 레윈을 맞이하였다. 어때요? 퍽 숙성했지요? 눈으로 끼찌 쪽을 가리켜 보이며 그 여자는 레윈에게 말하였다. 우린 또 늙어지고 새끼곰이 어느새 어른이 되었으니까요. 하고 그 여자는 웃는 얼굴로 레윈이 영국 동화를 본따서 쉐르바츠키 일가의 세 딸을 롱삼아 세 마리의 새끼곰이라고 부른 옛날의 이야기를 꺼내었다. 생각나세요? 왜 당신이 그렇게 잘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레윈은 그런 일이 있었던지 어쩐지 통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그 여자는 이 농담이 아주 마음에 들어 벌써 10년째나 가끔 그것을 끄집어내서는 한바탕 웃곤 하였다. 자, 그럼 가보세요. 어서 가 타세요. 한데 참, 우리 끼찌가 이제는 스케이트가 제법이지요. 그렇지 않나요? 레윈이 다시금 끼찌에게로 돌아왔을 때에는 그 여자의 얼굴은 쌀쌀하지는 않았고 두 눈은 처음 만났을 때처럼 진실하고 부드러운 빛을 띠고 있었다. 그러나 레윈에게는 이 부드러움 속에 무엇인가 독특한, 일부러 천연스러운 채 꾸미는 그 무엇이 있는 듯이 생각되었다. 그는 절로 마음이 우울하여졌다. 끼찌는 자기의 늙은 가정교사에 대한 말을 꺼내면서 그의 괴벽스러운 점을 몇 마디 하고는 레윈의 생활에 대하여 물었다. 참, 그렇게 겨울내나 시골에서 지내시기가 갑갑하시지 않아요? 아니요, 갑갑하지 않습니다. 전 일이 몹시 바쁘니까요. 하고 지난 초겨울에 그랬던 것처럼 그 여자의 잠잠한 기분에 끌려들어가 거기서 빠져나올 힘이 없는 것을 느끼며 그는 말하였다. 여기 오래 묵으실 작정이세요? 하고 끼찌가 물었다. 글쎄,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생각지 않고 그는 대답하였다. 그러자 문득 지금 친한 벗을 대하는 듯한 이 여자의 천연스런 어조에 함께 휩쓸려 들어가는 날에는 이번에도 또다시 자기는 아무런 해결도 짓지 못하고 떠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머리에 떠올랐다.
그리하여 그는 이와 같은 잠잠한 태도를 깨뜨려 버리리라 마음을 먹었다. 아니, 모르시다니요. 알 수 없습니다. 그건 당신께 달려있지요. 이렇게 말하고는 이내 그는 자기 한 말에 가슴이 선뜩하여졌다. 그의 말이 귀에 들리지 않아서였든지 혹은 듣고 싶지 않아서였든지 끼찌는 무엇에 발을 걸채기라도 한 듯이 발끝으로 두어 번 툭툭 치다가 <clears throat> 얼른 그의 곁을 떠나 딴 곳으로 지쳐가 버렸다. 그 여자는 리논 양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무엇인가 몇 마디 하고는 부인들이 스케이트를 벗고 있는 바라크 쪽으로 향하였다. 아, 이런, 내가 무슨 짓을 했담. 하느님이시여, 도움을 줍소서. 할 바를 가르쳐 줍소서. 레윈은 격렬한 운동의 필요를 느껴 함부로 이리저리 내달리며 외륜 내륜의 곡선을 그리면서 입속으로 중얼중얼 기도를 올렸다. 바로 이때 세 사람들 중에서 제일 우수한 스케이트 선수라는 젊은 패의 한 청년이 스케이트를 신은 채 담배를 피워 물고 다방에서 나왔다. 그리고는 한번 잽싸게 내달리더니 이번에는 스케이트를 신은 채 계단으로 내리달렸다. 투닥투닥 요란한 소리와 함께 껑충 뛰어오르며 내리꼰지듯이 밑바닥까지 달려 내려가서 두 팔의 자연스런 위치조차 바꾸지 않고 그대로 얼음판 위를 지쳐나가는 것이었다. 아, 저게 신식 유행인 모양이군. 하고 레윈은 당장 자기도 한번 그 신식대로 해보리라고 우로 달려 올라갔다. 그러다가 다치지 마오. 익숙해야지 위험하니까. 하고 니콜라이 쉐르바츠키가 그에게 소리를 질렀다. 레윈은 계단 맨 위에 올라섰다. 그리고는 될수록 우쪽에서 힘껏 뛰어 익숙하지 못한 동작 속에서 두 손으로 균형을 잡으며 쏜살같이 밑으로 내리달렸다. 마지막 층대에서 그는 발끝을 걸채어 손이 거의 얼음에 닿았으나 힘찬 동작으로 얼른 바른 자세를 취하고 웃으며 앞으로 지쳐갔다. 참 좋은 분이야. 얼마나 다정한 분인가. 하고 때마침 리논 양과 함께 바라크에서 나오던 끼찌는 사랑하는 오빠를 대하는 것 같은 부드러운 온정에 넘친 미소를 띄우고 레윈을 바라보며 혼자 생각을 하였다. 하지만 참말 내게 죄가 있단 말인가? 내가 무슨 좋지 못한 일을 한 것인가? 공연히 아양을 부리는 거라고 사람들은 말할 테지. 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건 저희가 아니다. 그건 나도 알고 있어. 하지만 난 어쨌든 저희와 같이 있으면 마음이 저절로 유쾌해지는걸. 그리고 참 얼마나 좋은 분이게. 한데 다만 왜 그이는 그런 말을 꺼냈을까? 이렇게 그 여자는 생각하였다.
끼찌가 계단으로 마중 나온 어머니와 같이 돌아가려 하는 것을 보고 레윈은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급격한 운동으로 하여 붉어진 얼굴로 잠시 생각에 잠겼다. 이윽고 그는 스케이트를 벗어버리고 공원 입구에서 그들 모녀를 따라잡았다. 참 오래간만이군요. 하고 공작 부인은 말하였다. 종전과 같이 우린 목요일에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네, 그럼 오늘이군요. 놀러 오시지요. 공작 부인은 쌀쌀하게 말하였다. 이 쌀쌀한 말투가 끼찌에게는 퍽 미안스럽게 생각되었다. 그는 자기 어머니의 쌀쌀한 태도를 가시어주고 싶은 욕망을 억누를 수가 없었다. 그래 그는 뒤를 돌아보며 방긋 웃는 얼굴로 말하였다. 다시 또 만나자요. 이때 스테판 아르카디치가 중절모를 한옆에 밀어붙이고 만면에 유쾌한 빛을 띄운 승리자의 태도로 공원 안에 들어왔다. 그러나 장모 앞에까지 와서 그로부터 돌리의 건강이 어떠냐고 질문을 받자 금시에 죄송한 듯 침통한 얼굴을 지으며 무어라 대꾸를 하였다. 우울한 표정으로 장모하고 몇 마디 소곤소곤 이야기하고 나서 그는 가슴팍을 쭉 펴며 레윈의 팔을 잡았다. 자, 그럼 슬금슬금 출동해볼까? 자, 그럼 슬금슬금 출동해볼까? 하고 그는 말했다. 난 그간 상시 자네 생각뿐이었네. 참 반가우이. 자네 와주어서. 의미심장한 얼굴로 상대방의 눈을 들여다보며 그는 말하였다. 가세 가. 하고 행복감에 취하여 레윈은 대답하였다. 그는 그럼 다시 만나자요 하고 말한 끼찌의 목소리를 아직도 귓전에서 들으며 이 말을 하던 때의 그 여자의 미소를 머금은 얼굴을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이었다. 우리 영국 호텔로 갈까? 그렇지 않음 에르미타주로 갈까? 아무렇게나 하세. 그럼 영국 호텔로 가게. 하고 스테판 아르카디치는 말하였다. 그가 영국 호텔 편을 택한 것은 에르미타주보다 그곳 영국 호텔에 빚이 더 많았기 때문이었다. 그는 자기가 빚을 더 많이 짊어진 이 호텔을 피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자넨 상마차 타고 온 게 있지? 그건 참 잘됐군. 난 그만 마차를 돌려보냈어. 마차가 달려가는 동안 그 친구는 종시 말이 없이 덤덤히 앉아 있었다. 레윈은 끼지의 얼굴에 나타났던 그 표정의 변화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하고 생각에 잠기었다. 그는 일이 성사할 희망이 있는 것이라고 애써 자신을 납득시키는가 하면 또 다음 순간에는 깊은 절망에 빠져 자기 희망이 애당초 터무니없는 일임을 굳게 확신하여 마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한편 그는 현재의 자기가 그 여자의 미소와 그럼 다시 만나자요 하는 말에 접하기 전에 자기와는 영 판다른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이었다. 스테판 아르카디치는 도중 혼자 속으로 식사 메뉴를 짜고 있었다. 자넨 가재미를 좋아하지? 호텔 앞에 다 왔을 무렵에 그는 레윈에게 말을 걸었다. 뭘? 하고 레윈은 반문하였다. 아, 가재미 말인가? 그럼 난 가재미를 무척 좋아해.